안녕하세요. 김소장입니다. 현업 부동산 공인중개사 소장으로서 지금 업을 하고 있고 제 지식과 경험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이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요즘에 제 나이 또래 되면 40대 한 중반 전후 아래 위로 한 10년, 35세에서 한 55세 되시는 분들, 고객분들께서 많이 여쭤보시는 건데요. 무허가 건축물도 양도시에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그거를 많이 여쭤보세요. 이 경우에 같은 경우에는 무허가 건축물이라면 예전에 우리가 지금 꼬꼬말 때 90년도 이전 그 당시에는 지금 건물을 지을 때 인허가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냥 동네에서 <laughs> 조용하게 건물 지어 올리고 축사도 짓고 창고도 짓고 집도 지어서 살고 했습니다. 근데 그에 따라 가지고 뭐 행정상 뭐 불법 건축물이다 이렇게 얘기는 안 하죠. 구분하셔야 될 거는 과거에 90년도 이전에 무허가 주택, 뭐 건축물 이것과 현재 90년도 이후에 불법 건축물 이거하고는 구분을 완전히 따로 하셔야 될 거예요. 불법 건축물은 건축물 대장상에 불법적인 내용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불법 건축물이라고 나오는 겁니다. 일단 무허가 허가를 받지 않은 주택, 즉 건축물 대장 그리고 건축물 등기부 등본이 없는 토지만 있고 토지 등기부와 토지 대장이 있고 그 위에 건축물만 있는 무허가 주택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무허가 주택의 경우에는 사람이 실제 거주를 하기 때문에 세를 주거나 본인이 살더라도 일단은 양도시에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집을 들고 아파트를 들고 있거나 집을 하나 가지고 있고 있는 상태에서 본인 배우자나 본인 부모님이나 어머님 아버님이 쌈짓돈으로 또 광역시 안에 특히 부산이나 서울, 대전 같은데 과거에 80년도 70년도에 지어진 건축물 대장 등기부가 없는 무허가 주택을 투자 용도로 구입하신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 하면은 기존 살고 있는 집을 처분할 때 이 무허가 주택이 촌동네 산간벽지나 <laughs> 농어촌 지역에 있느냐, 아니면 도심지 수도권 쪽에 광역시 쪽에 있느냐 이에 따라 가지고 양도소득세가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주택보유수 여부를 또 따져요. 현행 기준 한다면 본인이 1주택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뭐 배우자랑 어머님이 산간벽지 주택을 그렇게 무허가주택 투자 용도로 아니면 노후를 위해서 구입을 하셨다. 그럼 현행 가지고 있는 집은 무허가주택이라도 한옥 제외하고 2억, 한옥 4억, 토지 그리고 해당 뭐 무허가주택 그 취득분에 대해서 그 금액을 넘지 않으면 기존 주택은 어차피 2년 보유 이상 하셨을 경우에는 거주하시고 비과세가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투자하신 분들 대부분이 <laughs> 수도권에나 광역시 쪽에 재개발, 재건축 아실 거예요. 그런 쪽에 투자를 하셨기 때문에 무허가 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느냐 여부를 물어봅니다. 일단 주택수에는 무조건 산입이 됩니다. 이유 이제 과거에 건축 허가를 받지 않고 대지에 건축물을 건축 후 사용한 경우가 많습니다. 뭐 90년도 이후에 무허가 건축물 양성화 단계로 해가지고 현행 요즘도 양성화를 하고 있지만은 안 하고 그냥 넘어가신 분들 많을 겁니다. 구도심지 쪽하고 산간벽 쪽이 많죠. 지나가다 보면 폐가도 있고 수도권 광역시 안에도 도심지 안에 보면 폐가가 있을 겁니다. 무허가 건축물이라 해도 관할 시군구청에서 무허가 건축물 대장이라고 재산세를 부과를 하기 위해서 무허가 건축물 관리 대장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이게 주택이냐 아니냐, 양도소득세상 실질 과세 기준이기 때문에 주택수 무조건 들어가요. 왜냐하면 무허가 건축물 관리 대장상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지 소유권 이전이나 대출이 불가할 뿐이지 주택입니다. 뭐 주택으로 사용 안 할 경우에는 뭐 축사라든지 창고 쓸 경우에는 상관없겠죠. 근데 무허가 주택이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토지 이전만 가능하고 암묵적으로 해당 건축물에는 세입자가 거주를 한다든지 본인이 거주를 하셔도 주택인 거죠. 대부분 무허가 건축물의 경우에는 토지는 소유권 이전 매매 잔금을 치름으로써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암묵적으로 손 붙잡고 해당 동사무소나 읍면구청을 가서 무허가 건축물 대장상 소유자만 변경을 합니다.
따라서 주거 용도로 주택으로 사용한 무허가 건축물은 양도소득세법상 주택보유수 여부를 확인을 해서 주택보유수 안에 포함이 됩니다. 즉 1세대, 본인 배우자가 1세대면 그 세대 안에 무허가 주택도 주택수 안에 포함이 되고요. 만약에 동거봉양하고 계신 부모님이 쌈짓돈으로 구매하신 무허가 주택이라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산입된 무허가 주택의 경우에 1세대 1주택으로 비과세를 받거나 아니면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비과세 적용을 받기 위해서 혹시나 기존 집을 처분하실 때는 배우자나 부모님께 혹시 여쭤보십시오. 간혹 가다가 일시적 1세대 2주택인데 알고 보니까 실제 <laughs> 일시적 1세대 3주택이었죠. 일시적 1세대 2주택이 아니고 비과세 혜택을 못 받고 세금을 엄청 맞을 경우가 있습니다. 꼭 집을 처분하실 때 배우자나 부모님께 여쭤보십시오. 혹시 비밀리 하나 숨겨두신 거 없으신지. 그리고 이에 따른 부분은 해당 지역 내, 무허가 주택 소재하고 있는 지역 내 세무사 3군데 이상을 한번 다녀보시면서 상담을 받아보십시오. 그럼 동일한 내용의 상담 내용이 있고 그에 따른 해답이 나올 겁니다. 대부분 도출되는 값은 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현재 상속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만약 본인이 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상태에서 상속으로 무허가 주택을 상속을 받으셨다. 그럼 기존 보유주택은 언제든지 처분을 하셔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어요. 비과세 조건이 된다면. 그리고 12억을 초과한 고가주택이 아닌 이상 12억 이내에서는 무조건 비과세 받아요. 12억 초과한다면 그 구간에 따라 받겠지만, 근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세무회계를 따로 별도로 관리하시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진 않겠죠. 그러면 이 내용을 참고하시고요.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알고 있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화이팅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집 처분하실 때 배우자나 부모님에게 꼭 여쭤보십시오. 숨겨둔 주택이 있으신지 그 부분 꼭 체크하셔야지만 절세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